25년 5월 21일 연산 포도밭에 왔습니다. 이제는 포도가 색깔을 다 입어가고 알도 많이 크고 있습니다. 많이 컸죠? 좋습니다. 올해는 포도에서 생리장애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과를 키우는 것도 그렇고 색깔 나오는 것도 그렇고 잎에 과에 여러 가지가 그 이상기온 때문에 온도 관리도 너무 어려운 조건이 됐습니다. 근데 여기 그 포도 농가도 뭐 좋긴 하지만 올해 아주 많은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 요 앞쪽이 되겠는데 알도 이렇게 좀 군데군데 빠지는 것도 있고 이렇게 좀 생육이 좀 저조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래도 올해 농사 짓느냐고 농민들이 너무 고생 많이 하셨어요. 농산물 조금 비싸더라도 맛있게 드셔주는 게 농민을 위한 길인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